It's all in our hands, this life of time that's given to us all. It gathers round each night, each morn. We watch it pass and grow. It is all in our hands, it is all in our hands. With every field and rising sea, can hear the sounds of all, and with every change we'll always be where hope's not lost but found.
이 오토 캠핑장은 이제 입실 시간이라는 게 있죠. 여기 천등산 캠핑장은 1시부터 입실이에요. 이 노지 캠핑은 이제 입실 시간이라는 게 아예 없죠. 노지 캠핑은 입실과 퇴실 시간이 없고, 일반 오토 캠핑장은 입실 시간과 퇴실 시간이 있습니다. 여기 천등산 캠핑장은 입실이 13시, 1시에 입실이고 퇴실이 12시입니다. 제가 이거 사는 이유는 간단해요. 양이 많으니까. 무조건 양 많은 게 최고입니다. 돈가스 김밥을 샀는데 맛이 없어요. 기다려야 되는데 저는 기다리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보통 컵라면은 설익은 상태에서 그냥 먹습니다. 이렇게 스프 그냥 이렇게 대충 비벼서. 여기는 조용하고 좀 한적하게 즐기실 분들이 오시면 참 좋아요. 이 강을 바라보면서 즐기기에 정말 좋아요. 빠르고 간단하게 배를 채울 수 있는 거는 라면만큼 훌륭한 게 없어요. 벌레다.
아, 여기 벌이 있어가지고. 아, 자꾸 벌이 나한테 오네. 아, 나이 먹어도 벌은 무서운 건 무서운 겁니다. 아, 체면국 이게 뭐야, 쪽팔리네. 아, 진짜 왜 자꾸 오는 거야. 아, 자꾸 벌이 나한테 와. 아, 난 진짜. 아, 난 그 소리가 너무 무서워요. 윙윙 되는 게 너무 나는 소리가 좀 너무 무서워. 밥을 먹었으면 밥값을 하는 게 인지상정 아니겠습니까?
I love, I love, I love, I love, I love you lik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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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I love you lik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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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I love, I love, I love you lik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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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I love you lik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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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I love you lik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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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I love you lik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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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I love, I love, I love you lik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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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I love you lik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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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아이고.
캠핑은 사서 고생하고 그 고통 속에서 쾌락을 느끼는 조금은 변태적인 취미 같아요.
제가 노지 캠핑 위주로 다니면서 나중에 오토 캠핑을 하게 되면 정말 간절하게 하고 싶었던 게 하나 있습니다. 그건 바로 샤워예요. 샤워. 이 수많은 노지 캠핑을 하면서 얼마나 씻고 싶었던가. 저는 오늘 샤워할 생각에 너무 기쁩니다. 아낌없이 물을 제 몸에 끼얹을 거예요. 박박 깨끗하게 시원하게 샤워를 할 거예요. 노지 캠핑을 하면서 그게 굉장히 한이 맺혔어요. 시원하게 씻지 못한다는 거. 오늘은 원 없이 꿈을 이뤄봅니다.
맞아요. 저는 캠핑하면서 씻지 못했던 것에 한이 맺혀 있었어요. 오늘 그 한을 한 줄기 샤워물에 모두 날려버릴 거예요. 365일 중에 오늘 가장 깨끗하게 제 몸을 박박 닦을 거예요.
여기가 솔바람입니다. 여기가 솔바람인데 제가 아까 있던 곳은 아랫마을이에요. 아랫마을이라는 사이트고 저 끝자리가 제일 명당인 것 같아요. 지금 보이시는 저 끝자리에 딱 피칭을 하면 이 기가 막힌 이 강의 view를 보면서 이제 캠핑을 즐기기에 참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와, 그렇지. 와, 이 자리가 진짜 완전 베스트 명당이네. 야, view가 진짜 여기가 어마어마하다. 와, 텐트는 저쪽에다가 치고 여기서 이제 뭐 불멍이라든가 바베큐 파티 하면, 아, 여기는 최고입니다. 여기는 진짜 좋아요. 딱 이 자리가 제일 좋아요. 여기 완전히 옆쪽 사이트와 그렇게 한 두 팀 정도가 같이 와서 나란히 텐트 피칭을 하고 이쪽을 함께 쓰는 공간으로 쓰면 여기 아무의 간섭도 받지 않고 완전 프라이빗하게 놀 수가 있어요. 이거 다 우리가 이게 온 사람이 같이 놀면 최고죠. 여름에는 조금 햇빛이 와서 좀 그럴 수 있는데 가을부터는 와, 이 자리는 진짜 여기 캠핑장의 최고의 베스트가 아닌가 싶을 정도로 view가 너무 좋아요. 그리고 여기에서 프라이빗하게 같이 캠핑을 즐기면 텐트로 딱 이렇게 여기를 시선 차단을 해서 가림막을 하는 거죠. 여기서 같이 놀면 와, 여기가 최고입니다. 아, 솔바람 사이트의 제일 끝자리. 제 마음에 그냥 쏙 들었습니다. 야, 이게 저보다 나이가 훨씬 많은 소나무들이 몇 그루야? 하나, 둘, 셋, 넷, 다여, 일곱, 10그루 정도는 있네요.
솔바람 사이트 정말 마음에 들어요. 편의시설과는 100m의 거리가 있지만 노지 느낌이 많이 나고 분위기가 좋아요. 내 스타일이야.
와, 오토 캠핑장도 view가 작살난다. 와, 이 사이사이에 나무가 예술이네.
옆 사이트 우리 캠퍼님께서 따끈따끈한 또 오뎅을 주셨습니다. 이야. 이 캠핑에서 짝꿍이 하나 있어요. 바로 술이죠. 캠핑 가서 함께 마시면 좋을 만한 술을 찾다가 매우 괜찮은 곳을 발견했어요. 술 담아라는 회사는 우리나라의 전통주를 온라인으로 판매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택배를 통해서 집 앞까지 직접 배송까지 해주는 서비스를 하고 있어요. 한 달에 술은 2병에서 4병이 옵니다. 제가 이 술담화라는 회사에 먼저 연락을 해서 협찬을 요청했던 거는 단 한 가지 이유입니다. 우리나라의 전통주를 더 많은 사람들에게 널리 알리고 홍보해서 우리나라의 전통주를 좀 더 발전시키고 성장시켜서 해외로까지 널리 이제 수출을 했으면 하는 게 제 작은 바람이기 때문이에요. 과거에 우리나라의 선조들은 각자의 집에서 직접 술을 담가 먹었습니다. 한 집에 하나의 술이 존재했었고 그 맛은 전부 다 달랐어요. 그런데 문제는 일제강점기 이후에 일본에서 주류세법을 개정을 하면서 이 가정에서 만드는 이 술은 세금을 강력하게 물었습니다. 우리나라의 많은 전통주들 또는 집에서 만든 자가술들은 모두 없어졌어요.
그러면서 나왔던 게 희석주, 소주가 나온 겁니다.
소주도 매우 훌륭한 술이에요. 소주를 나쁘게 말할 의도가 전혀 아니에요. 저도 소주파예요. 제가 말하고 싶은 것은 서양의 훌륭한 술들도 있지만
우리의 전통주 역시 그에 못지않고 맛있고 훌륭한 술이 많다는 것을 좀 많이 널리 알렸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다양한 전통주들은 시중의 마트에서 고를 수 있는 선택의 폭이 굉장히 적어요. 심지어 그 술을 먹기 위해 그 지역에 가야만 맛볼 수 있는 경우도 있어요. 제가 추천드리는 이 술담화의 서비스는 그런 수고를 덜어줘요. 그리고 전통주를 엄격하게 선별해서 질 좋고 맛 좋은 술들을 집 앞까지 배달해줘서 굉장히 편리해요.
그리고 이 전통주 회사들이 더 건강해지고 더 맛의 발전이 이루어지고 더 많이 팔렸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이걸 제가 차박 전용으로 산 아이템인데 이걸 이렇게 좀 아쉽게 개봉을 하네요. 아하, 좀 아쉽긴 하다, 내 입장에선. 나중에 차박할 때 딱 짠 하고 나타날 거였었는데.
행복이 별거 있습니까? 사랑의 팽이버섯전이 갑니다. 이거 보세요. 와, 큰 전으로 해서 먹는 거예요. 인생 한 방이야. 굳어져라, 굳어져라. 아! 아! 아, 성공. 이 정도면 성공이야. 오케이, 이 정도면 성공이야. 잘하고 있어. 그렇지. 이건 세종시로 옮기는 것만큼 큰 공사입니다. 가자. 아이, 뭐 그냥 가는 거야. 할 수 있어. 됐어. 그렇지. 자신 있게 가야 돼. 이런 거는 한 방에 팍 가야 됩니다. 한 방에. 아, 이거 서비스야? 그 맛소금 반 스푼 넣은 게, 아, 진짜 기가 막히네요. 김포특주. 1950년대 전설로 남은 김포특주, 고급 약주 3대째 이어온 80년 전통. 하, 이건 맛있는 냄새야. 아, 저렴이 술들은 혀에서부터 자극적이죠. 나왔어요! 약간 이런 느낌 있지 않습니까? 이거는 일단 입안에서 한번 나왔어요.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아, 너무 많이 따랐어. 아, 와. 술은 오른손으로 먹어야지. 아니, 그것도 옛날 말이지. 오!
아, 괜찮아. 그래, 잘했어. 그럴 수도 있어. 괜찮아. 아, 죽여준다. 와.
어쩌면 나는 더 맛있게 술을 즐기기 위해 캠핑을 하는지도 몰라.
제가 노지 캠핑을 하면서 한 가지 꼭 하고 싶었던 게 있다면 바로 씻는 거예요. 화장실은 극복을 했었지만 이 씻는 거는 극복할 수 없었어요. 씻으러 갈 거야. 이거 정말 끝내주네요. 지금 몸 안에 체중이 한 10kg는 덜어낸 것처럼 굉장히 가볍고 굉장히 상쾌합니다. 노지 캠핑하면서 이 씻는 문제는 도저히 제가 노지에서 극복할 수 없었던 거였죠. 네, 오늘 이렇게 1년 만에 시원하게 샤워하고 나니까 세상이 달라 보여요. 굉장히 뷰티풀한 라이프인 거죠. 짭짤한 김치우동. <laughs> 우동면발 쫄깃쫄깃합니다. 이 노지는 퇴실 시간이 없는데 오토 캠핑장은 퇴실 시간이 있어서 그게 좀 불편하죠. <laughs> 아, 이 시금새금한 맛. 그치, 이거지. 와, 씨. 엄마 맘이야. 아, 예술이야. 지금 머리에 바람이 송송 들어가서 자연 건조되고 있는데 그 느낌이 너무 좋아요. 머리에 파스 바른 느낌이야.